굿모닝 뉴송의 현지용 목사입니다. 다윗의 도망이 더 처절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둘람이라고 하는 굴 속으로 도망해서 들어가게 되는 처지가 됩니다. 뭐 말이 굴이지 굴에서 사실 잡히면 뭐 더 이상 뒷걸음질 쳐서 도망갈 데는 없잖아요. 그래서 뭐 바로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 바로 다윗의 상황입니다. 뭐 거의 마지막 순간이 아닌가라고 느낄 정도의 상황이라는 거죠. 다윗도 아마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함께 있었던 가족들이 있었는데 가족을 옆나라인 이 모압 왕에게 부탁을 합니다. 모압 왕은 허락해줘서 가족들은 이 모압 왕과 함께 거주했다라고 오늘 성경에도 나옵니다. 그만큼 이제는 다윗의 도망이 더 갈 데가 없는 처지가 됐구나. 정말 최악의 상황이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런 중에 저는 이 절 말씀을 좀 함께 보고 싶습니다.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다윗에게 사람들이 몰려요. 환난당한 자, 그리고 빚이 있는 자, 그리고 마음에 원통함이 있는 자들이 몰립니다. 사백 명가량이 몰렸다고 합니다. 다윗은 현재 승기가 없는 상태예요. 승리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굴로 피신해 있기 때문에 언제 죽을지 모르는 처지입니다. 오히려 사울 왕에게 몰려가는 것이 더 유리하지 않나, 더 합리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지는데, 그런데 이들은 다윗에게로 몰립니다. 그리고 다윗을 추종하게 됩니다. 어, 이들은 성경의 이 전체 맥락을 보면 하나님이 다윗에게 붙여주신 동역자들 중에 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조건은 보지 않고 오직 다윗의 중심을 본 거예요. 어떤 환경과 그의 쫓기는 상황 보지 않고 다윗의 마음속에 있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본 자들, 다윗의 그 중심을 본 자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환난 중에 있었어요. 그리고 빚이 많아서 삶의 소망도 없었어요. 그리고 너무 원통해서 소외되고 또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더 잃을 것이 없는 그러한 자들이죠. 그래서 더더욱 계산하지 않고 어떤 이익을 생각하지 않고 다윗의 중심 그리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다윗의 추종자가 되는 겁니다. 다윗의 동역자가 되어 준 겁니다. 예수님의 가르치심 중에 이런 게 있죠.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 나라를 볼 것이요. 하나님 나라를 보기 위해서는 마음이 청결해야 됩니다. 어제 말씀에서도 주일 설교에서도 그랬지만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보기 위해선 우리의 마음밭이 열려 있어야 되는 거죠.
오늘 다윗과 함께했던 그 환난당한 자, 빚진 자, 원통한 자들한테 어떤 죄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들의 마음은 가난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청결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주님을 볼 수 있는 거예요. 다윗의 마음속에 있는 주님을 예, 바라볼 수 있는 겁니다. 부자고 넉넉하지만 하나님 나라를 보지 못하면 예, 불행한 것입니다. 가난하고 또 부족하고 때로는 죄가 있고 어렵지만 마음이 청결해서 하나님 나라를 본다면 그것만큼 축복의 길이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원포인트 말씀은 이겁니다. 마음이 겸손하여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내가 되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밭이 더 겸손해지고 우리의 마음밭이 더 좋은 밭이 되어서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백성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을 여시고요. 우리의 마음을 더 주님 앞에 겸손케 하고요. 그리고 내가 어, 실력이나 노력이 아니라 천적인 은혜와 선물로 구원받은 자구나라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밭이 좋은 밭, 더 겸손한 밭, 그리고 정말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이 청결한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을 보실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을 보며 살아가는 것이 축복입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좋은 동역자를 붙여주신 것처럼 우리도 영적인 눈이 열려지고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귀한 하루, 또 주변의 사람들을 돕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드리는 그런 놀라운 월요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마음을 새롭게 해주셔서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오늘 하루 동안 하나님을 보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